천사백삼십이 번째입니다. 평균은 정상인데 나는 비정상. 평균에서 넘치거나 모자라면 비정상인가? 넘쳐서 비정상인데 좋단 건 뭔가? 모자라서 비정상인데 좋단 건 또 뭐지? 평균. 학원 강사 노릇하며 수탁에서 먹었던 수학의 한 장치. 평균을 중심으로 등수 서열을 매겨선 일 등에서 꼴찌까지 나열해놓고 평균의 힘을 단 한 번도 의심 않던 나. 편견의 종말이란 책. 평균으로 따지면 키도 작고 가진 게 참 적은 쓰고 싶지 않은 영어말 loser. 평균으로 평생 따져와진 인생. 편견의 폐해를 고스란히 안고 안기다가 얘까지 와버린 인생. 평균에서 넘치거나 모자라면 비정상인가? 넘쳐서 비정상인데 좋단 건 뭔가? 모자라서 비정상인데 좋단 건 또 뭐지?